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기의 오만가지 서범식입니다. 한자 그리고 한문 듣기만 해도 가슴이 뛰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다가 논어나 시경과 같은 고전을 이야기하면 아, 나하고는 더 이상 상관이 없는 이야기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바로 시기의 오만가지를 시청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구독자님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보십시오. 우리가 쓰고 있는 많은 말들이 한자에서 나온 말들이고 또 알게 모르게 친구와 대화를 할 때 논어의 구절을 인용하고 있고 또 친지들과 대화를 나눌 때 시경에 나오는 말들을 아무런 생각 없이 쓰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내가 싫어했던 한자를 사용하고 있고 또 어렵게만 생각했던 고전에 나오는 말들을 자연스럽게 사용한다는 것은 한자 또는 고전들이 이미 우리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쓰는 두 단어, 바로 고무시키다와 잠식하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뜻만 알면 심심한데 한자 속에 담긴 그림과 유래를 알고 보면 더더욱 재미가 있습니다. 먼저 고무시키다 라는 말입니다. 어디에선가 많이 들어보고 평상시에 많이 쓰고 계시는 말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들을 고무시키다 라거나 연구를 고무하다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무는 북고자와 춤출 무자를 써서 고무라고 적고 있습니다. 북고자, 이 글자는 북을 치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옛날에는 북을 두드려서 군중을 모으거나 사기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춤출 무자는 두 팔을 벌리고 팔을 흔들며 춤을 추는 모습을 그린 글자입니다. 그래서 고무는 북을 치며 춤을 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사람의 사기를 높여서 용기를 북돋워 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옛날 전쟁터에서는 북소리가 명령이자 힘의 상징이었습니다. 후한서 오한전에는 한진병 고무요 수대파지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한이 군을 진격시키며 사기를 북돋우니, 즉 북을 치며 춤을 추니 마침내 크게 깨뜨렸다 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꼭 전쟁이 아니라 학문, 스포츠, 정치 연설에서도 쓰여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의욕을 북돋우는 것, 그것이 바로 고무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단어는 잠식하다입니다. 잠식은 누에 잠자와 먹을 식자를 써서 잠식이라고 씁니다. 지금은 누에를 키우는 집이 많이 없어서 젊은 친구들은 누에를 직접 본 적이 없겠지만 예전에 시골에서는 누에를 키우는 것은 부수입을 올리기 좋아서 많이 키웠습니다. 본 적이 없더라도 한번 그림을 보시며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에가 뽕잎을 갉아먹습니다. 한 번에 다 먹어치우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가장자리부터 먹으면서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잠식이라는 말은 서서히 먹어서 차지에 들어간다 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고전에서도 이 말이 자주 쓰입니다. 기원전 5세기에서 3세기경 전국시대에 여러 나라의 책략과 언사를 기록한 책인 전국책에는 진잠식 한시 지지요 중절불형 상통이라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진나라가 한나라 땅을 누에벌레가 먹는 것처럼 조금씩 먹어 들어와서 마침내 교통을 끊어버렸다 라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진나라가 한나라의 땅을 한 번에 정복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각조각 빼앗아가는 것을 잠식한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기업이 시장을 차지할 때 혹은 도시가 농촌을 점점 흡수할 때 잠식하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누에가 잎을 먹듯 은밀하고 점진적으로 영역을 넓혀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고무시키다와 잠식하다라는 말은 후한서와 전국책뿐만 아니라 여러 고전에 나와 있는 말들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도 모르게 이미 후한서와 전국책에 나와 있는 말들을 인용해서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고무와 잠식, 이 두 단어는 서로 다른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무는 북을 치고 춤을 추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북돋우는 에너지의 확산을 의미합니다. 잠식은 누에벌레가 조금씩 뽕잎을 갉아먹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느끼지 못하게 조용히 파고들어 조금씩 차지하는 움직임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고무시켜서 긍정의 힘을 키워야 하고 또 나도 모르게 잠식당하지 않도록 경계심을 가져야 합니다. 개인의 시관, 습관, 사회의 질서도 잠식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고무와 잠식 두 단어 속에 담긴 한자의 뜻과 유래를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한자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